남들은 아홉 수라서 이번은 안 된다 안 된다 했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남편과 일 년 연애 끝에 서른아홉 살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남편과 저는 나이차가 네 살 차이인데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전 애인한테 왜 딴 사람 보듯 표정이 어색하냐고 물으니 그때 또 다른 남자가 제 뒤를 따라오며 저보고 자기도 지금 도착했다며 저보고 벌써 도착한 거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뭐야, 그럼 저 남자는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 애인한테 왜 딴 사람 보듯 표정이 어색하냐고 물으니 그때 또 다른 남자가 제 뒤를 따라오며 저보고 자기도 지금 도착했다며 저보고 벌써 도착한 거냐고 하더라고요. 아니 뭐야, 그럼 저 남자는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누가 쌍둥이 아니랄까봐 남편의 동생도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답니다. 암튼 그렇게 남편의 집으로 찾아가서 예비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결혼을 승낙받게 됐어요. 그 뒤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고 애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남편의 쌍둥이 동생도 결혼을 하게 됐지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여행 한번 가자고 하더라고요. 지금처럼 아주 무더운 여름날이었는데 동생네랑 같이 펜션 빌려서 고기나 구워 먹고 계곡물에 발도 담그며 이박 삼일 휴가나 떠나자고 하길래 저는 너무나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러자고 했답니다. 그렇게 해서 어린 아이들은 시부모님 친정부모님에게 잠시 맡겨두고 모처럼 남편과 남편의 쌍둥이 동생인 서방님 내외와 함께 피서를 떠나게 됐죠. 차를 타고 도착하니 어느덧 푸르른 산이 둘러싸여 있고 시원한 계곡물은 졸졸졸 흐르고 거기에 아름답고 예쁜 펜션이 딱 자리 잡고 있어서 정말 여기가 진정한 파라다이스 같다는 느낌을 받았답니다. 펜션에서 방 두 개를 빌렸거든요. 부부끼리 한 방씩 쓰기로 하면서요. 이백일 호는 우리 방, 이백이 호는 서방님 내외 방 이렇게 방을 빌렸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짐을 풀고서 계곡물에 신나게 발도 담그고 수박도 잘라 먹으며 여름 휴가를 만끽했어요. 그리고 어느덧 저녁이 되자 바베큐 파티를 하기 위해서 숯불에 삼겹살도 구워 먹고 소주도 마시며 갑자기 서방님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랬죠. 다행인 게 그때 당신 집이어서 내가 참았지 우리 집이나 다른 곳이었으면 당신인 줄 알고 그냥 와락 안겼을 거라고 하니까 역시나 서방님 얼굴이 빨개지더니 모두가 그때 일은 이제 추억이 됐다는 듯 이 웃고 말았답니다. 그렇게 분위기가 무르익고 술도 더 마시게 되니까 어느덧 시간은 밤 열 시가 다 되어갔어요. 이제 각자의 방으로 찾아가야 하는데 여기 나오니까 자기도 좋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자꾸만 자는 저를 귀찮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그게 뭐 남편이고 하니까 싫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남편과 함께 펜션에서 밤을 지새고 어느덧 펜션 창문 사이로 햇볕이 들어오고 시골 새들이 지저귀기 시작했어요. 저는 찰싹하고 남편의 엉덩이를 손바닥으로 내려쳤고 그러자 남편이 놀라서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오늘도 신나게 놀아야 하니까 그 전에 아침도 간단히 먹자면서 어서 씻으라고 말을 했죠. 그러자 그런 말을 하는 저를 남편이 빤히 쳐다보면서 갑자기 달달달 떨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왜 그렇게 떠냐고 물어봤는데 그 순간 저도 뭔가 이상한 거예요. 남편이 입고 있는 옷이 서방님 옷이지 뭐예요. 그때부터 저도 정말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당신 왜 그러냐고 조심스럽게 말하니까 남편이 하는 말이 형수님 이라는 거예요. 저는 순간 경악을 하고 말았답니다. 아니 그럼 뭐야, 내가 우리 남편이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술이 웬수다 싶었답니다. 그래서 일단 서방님에게 우리 정말 아무런 일도 없던 거냐고 말하니까 서방님이 하는 말이 자긴 모르죠 이라는 거예요. 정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술이 웬수다 싶었답니다. 그래서 일단 서방님에게 우리 정말 아무런 일도 없던 거냐고 말하니까 서방님이 하는 말이 자긴 모르죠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서방님에게 아니 서방님이 모르면 어떡하냐고 하니까 자기도 어제 술을 진탕 먹어서 필름이 완전 끊긴 상태라 내가 어제 이 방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자기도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들으니 왜 이렇게 찜찜한지 정말 무슨 일이라도 일어났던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뭐예요. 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서방님에게 이 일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말하고 일단 저는 다시 제 방으로 가서 남편한테 갈 테니 서방님도 이번 일은 동서에게나 제 남편에게 비밀로 하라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서방님이 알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급한 마음에 남편이 아직 안 일어났겠거니 생각하고 살금살금 저와 남편이 묵는 이백일 호로 갔어요. 그래도 다행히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나란히 누워있길래 저는 살며시 동서를 깨우며 어서 일어나라고 하니까 동서가 형님 왜 그러냐며 이런 데 와서도 늦잠 못 자면 그게 무슨 휴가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일단 빨리 좀 일어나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동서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동서를 일단 밖으로 부른 뒤 여기 동서가 묵는 방이 아니라고 말하고 여기는 우리 남편과 내가 묵는 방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일단 빨리 좀 일어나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동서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전 동서를 알단 밖으로 부른 뒤 여기 동서가 묵는 방이 아니라고 말하고 여기는 우리 남편과 내가 묵는 방이라고 하니까 자기도 그제서야 할 말이 없었는지 아무튼 이번 일은 서로 비밀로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서로가 휴가지에서 보낸 첫날 밤은 모두에게 찜찜한 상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자꾸 생각나다 보니 노는 게 노는 것 같지 않고 자꾸 서로의 눈치를 보며 재미가 없었죠. 그리고 남편이 이 사실을 알까 두려웠답니다. 아무래도 아내인 내가 남편의 다른 남자와 자는 건 말도 안 되는 사실이잖아요. 그게 아무리 남편의 혈육인 남동생일지라도 말이죠. 아무튼 전 서방님과 아무 일도 없었다고 생각하고 싶었지만 집으로 가는 차만이었어요.
서방님과 동서네는 따로 차를 몰고 갔고 우리도 남편과 함께 차를 몰고서 이박 삼일의 일정을 끝내고 집으로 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남편이 운전하면서 그때 제게 그러는 거예요. 당신 A컵 아니었어? 내가 결혼 전이나 저번에 언더웨어 선물해줄 때도 그렇게 선물해준 것 같은데 라고 하길래 전 아무 생각 없이 그게 맞다고 하니까 그때 갑자기 남편이 그런데 왜 펜션에서는 당신이 C컵 같지라고 하는데 저는 순간 얼굴이 하얘지고 말았답니다. 그럼 뭐야, 혹시 남편도 동서와 설마?